나의 은퇴, 라스트 라이브.
와우.
와우.
드디어 졸업해 그녀?
졸업이라 할 수 있나? 불명, 불명예 은퇴 아니 그냥? 이건 궁금하니, 궁금하니까 나무위키 한번 들어가 보자.
그만 할만해. 오래 붙잡긴 했어.
활, 활동 중지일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 일.
아직 은퇴 안 했네.
한번 대주고 은퇴하지. 사이버 교제.
준혁이 맨날 하던 거잖아.
어?
너가 맨날 하던 거잖아.
예. 존노.
브이알챗에서.
<laughs> H방 가면 딱 존노.
아, 은퇴라고는 안 했고 정확히는 무기한 휴식이라 써있네.
그게 시발 은퇴지.
은퇴네.
이십, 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 일 라스트 라이브 헬로월드 이십이를 마지막으로 성장하기 위한 업데이트를 하기 위해 무기한 활동 휴식이란 기간을 갖게 된 걸 보고드립니다.
많이 힘든가 봐. 쟤네 화장실이야? 화장실 존버 같은데?
우리 어디 있어 다? 앞에 보이면 쏘면 돼? 진짜?
화장실 있다. 확인.
나 포크레인에 있어.
<laughs>
포크레인 확인. 쏠까? 전 scav인데? 쟤 아닌데?
내가 포크레인에 있다고. 바보야?
포크레인 확인. 포크레인 쏘면 됨?
뒤질래?
원던더 뿌이. 뒤짐.
아니 뭐 나 혼자 하냐고 게임.
짖개님 그 병무청 어플 깔아가지고 그 병무청 챗봇 있거든요? 병무청 챗봇. 아, 병, 병무청 어플 깔면 병무청 챗봇이란 게 있음. 예. 그냥 장기, 그냥 뭐지? 장기 대기, 장기 대기 그거 하면, 아니, 나 언제까지 장기 대기 해야 돼 치면, 장기, 장기 대기자 그런 거 다 나와. 메뉴.
님들 어디 있음?
아, 확골. 아, 아, 아! 씨발, 뭐야!
아이, <laughs> 도탄 난 놈. 어디 있어? 뿅! 해갖고 도탄 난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
미탄인데 아파요?
아니요. 헬멧 중앙 맞은 것 같음.
아, 헬멧에 맞았어? 아깝네.
나, 나 차고 가요.
아, 개 놀랬네, 씨발.
S P
아,
아군 화골이에요.
왁골 가요.
확고, 확고. 나 설탕 줘. 아, 다 먹었네.
이게 무슨 소리노?
설탕이 어딨노? 에.
이게 저기노.
누구야, 이거? 껌틴 뭐야?
이게, 이게 저기노. 음, 개맛있네.
뭐 마실 거 없나? 마실 거 없냐?
오.
일단 개멋사. 엠비알 쟤는 왜 안 와? 쟤네랑 싸우는 거야?
뭘?
파파샤 이인조.
바꿀래?
뭐? 뭐? 뭐야, 방금 알알 본 거 같은데? 알알 본 거 같은데?
벌스 탈출. 벌스 탈출하네.
아!
<laughs>
뭐, 뭐 하고 있길래 그래?
알알 훔쳤어.
어차피 오건일 거라서. 네가 먹으면 원금에서 아니냐, 그냥?
어, 마실 거다. 예, 엠알이도 있다. 예. 원금매수 이미 했어. 니 거야, 그거.
예.
아, 타이가 하나 살까? 인텔 먹고. 야, 준혁 여기 인텔 있다.
참, 짖개님.
내, 내가 안 먹었어.
님, 저 공이 거기 넣을 거임, 참고로. 저희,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사무실 앞에 도시철도공사가 있거든요? 거기 공이 진짜 개꿀임. 거기 공이 하는 일, 그, 거기에 은행이 있어서 가면서 물어봤거든요? 뭐, 뭐, 뭔, 뭔 일 하냐 했더니 대출 받자마,
자꾸 머리 때릴래?
에이,
대출 받자마자 입구에서 출입자들, 출입자들, 출입자들 열려주고, 열려주는 게 끝임.
씨발, 머리를 때려? 미쳤냐? 아, 미친년아!
안 때렸어요.
실제로 열 명 재주고 퇴근한대.
머가리를 때려?
<laughs> 안 때렸어요.
립탄 한 대 맞아볼래?
열, 열 시 출근, 열 시 출근, 다섯 시 퇴근.
안 때렸어요.
누가 그랬어 그럼?
몰라요. <laughs> 저 딴 거 보고 있었어요.
몰라요? 어, 누군지 불어.
왜 그래요? 이 둘 중 하나겠지.
어, 마요네즈다.
짖개님 생각은 어때요?
마이오니에.
멀리 못 갔을 것 같은데 립탄이 아프지 않아?
<laughs>
개 아플 것 같아.
지금 조용히 싸우고 있는 건 소다원님이?
나, 나 피 반 남았어.
인녀가 나랑 칼전 뜰래?
아니, 꺼져, 임마. 아, 이걸 보네. 아,
윤수 형 도와주러 가야 될 것 같은데?
나 다리 수술해야 돼.
아, 쟤네들한테 립탄 맛 좀 보여줘야겠다.
먼저 가. <clears throat>
<laughs> 아, 내가 하니까 저거 립탄이지, 씨발.
나 다리 둘 다 잘렸어.
<laughs>
이거 나 아닌데?
나임.
몰라. 안 됨.
너무 아픈 놈.
Suppressing fire! 씨발.
그라나다.
다 어디 간 거야?
온다, 앞으로.
프로스타이트 끝났다.
뒤짐.
Come out.
저 위에, 저 위에 변전소 위쪽으로 가고 있는 저 귀여운 유비는 뭐노?
Bitch is down. Enemy killed. You set down.
어, 얘, 이 사람 범죄자임?
와우.
Stop your criminal.
님 다리, 폴더님 다리 써도 돼?
아니, 나 비누 좀 가져갈게.
잘려.
비누 더 없나? 나 비누 필요한데. 어, 파라코드다.
나 paracord 필요해.
파라코드, 뭐, 그, 볼트너트 여기 많음.
볼트 너트 없음? 볼트 너트. 나 좀 줘. 나 할 수 있어.
어디서 싸우는데?
가져가도 돼요, 짖개님? Paracord.
어디서 싸우는 건데? 씨발, 다 어디로 갔냐?
나도 방금 리스, misfire 났어. <laughs>
다 어디로 갔노?
여긴 어디노?
우리 올가 열려있나?
안 열려있어.
여기는?
응?
안 알려줌.
야, 볼트너트 좀 줘.
안 열림.
볼트너트.
볼트너트 가방이 있어, 거기.
여러분이 보이지 않아요.
전부 다 같은 게임,
이거 돼?
어디냐고?
전부 같은 게임 하고 있는 거 맞지?
이거, 이거 돼?
돼요. 힘만 되면.
나 보면 그냥 쏜다.
아, 폴더님은 테크닉이 없어서 못하는 거고. 오케이?
올가 쪽에서 발소리 들렸거든?
어떡해?
아무, 아무도 없어요, 이 양반아.
그냥
환청을 들었는데.
도움닫기 없이 존나 짧은 점프 슈퍼.
아, 잠깐만, 상처 터졌어, 씨.
아니, 모서리에서 도움닫기 하셈.
나 가방 없어.
모서리에서 그냥 뛸 필요도 없어.
아, 그래? 이렇게?
그냥 졸라 짧게 동, 킬 크게 점프하는 거 있잖아. 그거 나와야 돼, 모션.
와, 껌틴 얼마나 썼으면 구십오나 남아. 뭐, 최대가 구십오냐?
아, 알겠다, 알겠다, 알겠다.
그리고 낮은 부분 조준하세요.
아씨, 나, 나 안 할래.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.
멋있어.
아니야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이거야. 아, 씨발.
오케이, 구글. 내일 아홉 시 알람.
됐다. 아, 까비.
짧은 곳을 노려야 돼. 여기.
나 어차피 안 돼. 나 지금 가족이라.
가자.
준혁아 이것 봐.
뭘 봐?
내 헬멧 이쁘지?
이쁘네.
아, 참참참해서 이기면 보내줘. 참, 참, 참. 빨리 하셈. 아, 참참참해서 이기면 뭐. <laughs>
예, 짖개 참참참 안 해도 들어가는 법 알려줌. 총으로 머리 쏘면 됨.
나와. 나와.
부터 머리에 알을 지켜.
아, 씨발, 잠깐만.
나와.
에, 씨발. 뒤지기 직전이네.
딱 뒤지지 않을 만큼 때렸다.
다음 판 보자, 개새끼.
준혁이 형, 준혁이 형 양, 준혁이 양쪽 다리.
나는 총 한 발도 안 쐈다고.